자, 그 사람의 그 메뉴에 그 앞치마에 그 요리지만, 자, 제이 회 분량의 피자 만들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어요. 자, 어, 제가 지금 계속 졸이고 있는데 아주 많이 졸여졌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지금 소스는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 자, 지금 이 회 분량에서는 무엇을 만들 것인가? 또 피자의 맛을 좌우하는 치즈 만들기가 있어요. 그다음 토핑, 그 다음에 토핑의 맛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해줄 고구마 크림, 이 세 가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자, 먼저 이 치즈를 만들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한가? 자, 치즈를 만들기 위해서 자, 재료 소개하도록 하겠어요. 찐 옥수수예요. 이현맘이 어제 이현이와 함께 식탁에 앉아서 <laughs> 열심히 열심히 옥수수를 이렇게 발라냈어요. 아, 옥수수를 삶아서 먹고 조금 남은 것들은 냉동실에 넣어 놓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이렇게, 어, 이렇게 다 나달씩 떼어서 밥에 넣어 먹기도 하고 이렇게 다른 요리에 응용하기도 해요. 그래서 한 반 컵을 준비해 주세요. 찐 옥수수. 이 찐 옥수수가 들어가야 제가 먹어본 채식 치즈 중에서는 제일 맛있어요. 그래서 찐 옥수수, 뭐 없으면 찐 옥수수 가루도 괜찮겠죠? 하지만 이 상태에 이것을 갈아서 하는 게 제일 맛있어요. 그래서 찐 옥수수 반 컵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현미 찹쌀가루 네 큰술이 필요해요. 자, 그 다음에 아, 여기에 두유가 백 씨씨가 있고요. 물이 백 씨씨가 필요해요. 자, 이렇게 하면, 아, 그 다음에 또 들어갈 것은, 자, 캐슈넛. 캐슈넛이 세 큰술이 필요해요. 소금이 반 작은 술 필요하고 꿀 한 큰술 반이 필요해요. 자, 제가 자꾸 자꾸 쓰니까 이 앞에 진열해 놓은 재료들이 점점 줄어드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피자 소스는 자, 이 정도면 아주 된 것 같아요. 피자 소스를 여기다가 좀 담아 볼까요? 자, 피자 소스를 담아보고, 피자 소스는 짜면 안 돼요. 치즈도 마찬가지지만 짜면은 피자가 굉장히 짜지기 때문에 약간, 약간 달달하고 약간, 약간 간이 돼야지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금방 만든 자, 소스고, 자, 지금은 이, 아, 옥수수를 먼저 두유를 넣고 곱게 갈아 주셔야 돼요. 자, 옥수수를 반 컵을 이백 씨씨 계량컵 기준이에요. 먼저 곱게 두유를 넣고 갈아주세요. 자, 두유를 넣으시고 곱게 갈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 네 큰술의 현미 찹쌀가루 <laughs> 꺼지질 않아서 자, 곱게 덩어리가 없도록 갈아주시고, 자, 여기에 현미 찹쌀가루 네 큰술하고 물 백 씨씨 넣고 풀을 써주세요. 도대체 진짜 치즈 발효시킨 그 유제품 치즈를 넣지 않고 어떻게 채식 치즈를 만들까 아주 궁금하시던 분들이 많이 계신 걸로 제가 알아요. 자, 그분들을 위해서 오늘 채식 피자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치즈 만드는 것을 지금 설명해 드리고 있어요. 자, 현미 찹쌀가루 네 큰술하고 물 백 씨씨를 넣고 먼저 풀을 써주세요. 자, 이 엄맘은, 어, 옥수수 가루 대신에 여기다가 양파하고 감자를 삶아서 같이 이렇게 갈아서 풀도 써봤는데 이것저것 만들어 본 결과 가장 맛있는 치즈는 바로 옥수수, 찐 옥수수를 넣은 치즈예요. 자, 그렇게 해서 풀을 써주시고 풀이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거기다가 자, 이것을 옥수수 곱게 간 것을 여기다 한번 넣어 볼까요? 옥수수를 곱게 간 것을 자, 여기다가 한번 넣어 보세요. 옥수수가 약간 알갱이가 보이는데 괜찮아요. 오히려 더 노릇노릇하고 더 맛있어 보이기도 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곱게 갓 옥수수를 넣으시고, 자, 현미 찹쌀가루 때문에 제법 찐득찐득하고 옥수수에도 전분이 있죠? 그러니까 제법 찐득찐득해요. 어떻게 보면 정말 치즈같이 보여요. 자, 이 상태에서 자, 꿀 한 큰술 반을 넣어주시고요. 자, 아, 제가 착각했어요. 이 치즈에는 꿀이 안 들어가도 돼요. 왜냐하면 제가 두유를 보니까 두유가 달달해서 꿀을 생략했는데 뭐 넣어주셔도 괜찮아요. 만약에 두유가 달달하시다는 분들이 이렇게 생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소금이 좀 들어가야 되겠죠? 소금 반 작은술 정도 넣으시고 짜지 않도록 소금 반 작은술 넣고, 그 다음에 캐슈넛을 세 큰술 정도 넣어주세요. 캐슈넛이 들어가면 맛이 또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잘 끓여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잘 끓이면 아주 맛있는 채식 피자의 꽃, 채식 치즈가 완성이 돼요. 치즈 만들기도 아주 간단해요. 이것도 냉동실에 넣어놓고 소스와 같이 필요하실 때 꺼내서 녹여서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아주 바쁘지만 자, 채식 치즈까지 자, 부지런히 이 과정까지 잘 왔네요. 자, 치즈를 먼저 좀 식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릇에다가 담아서 좀 식혀주세요. 자, 이렇게 충분히 식힌 다음에 피자 위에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어요. 아주 찐득찐득해요. 한번 보실래요? 굉장히 이렇게 붙어있는 거 보이죠? 이게 아주 찐득찐득하다는 표시예요. 자, 이렇게 해서 치즈를 제가 준비했고, 자, 제가 치즈를 미리 만들어서 이렇게 요런, 요런 꼭지 있는 병에다가 넣어놨어요. 그냥 발라도 되지만 찐득찐득하기 때문에 토핑 위에 바르기는 쉽지 않아요. 요런 병에다가 넣어주시면 이렇게 뿌리면 아주 편하겠죠? 자, 이 피자 치즈를 아주 찐득찐득해서 잘 내려오지도 않아요. 자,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엎어서 준비해 놓고 소스가 준비됐고요. 자, 이제는 토핑을 준비하셔야 되고 고구마 크림을 준비하셔야 돼요. 자, 고구마 크림은 제가 오늘 야채 피자지만 거기다가 고구마를 가장자리에다가 삥 두를 거예요. 그래서 고구마를 한 이백 그램 정도, 삶은 고구마예요. 이백 그램 정도 준비해 주세요. 그래서 자, 요런 이렇게 으깨는 도구 있죠? 으깨는 도구로 잘 으깨주세요. 이런 것들을 으깰 때는 뜨거운 상태에서 삶아서 바로 꺼낸 뜨거운 상태에서 으깨면 아주 잘 으깨져요. 지금은 좀 많이 식었기 때문에 자, 그렇게 썩 뭐 잘 으깨진다고 할 수는 없지만, 자, 고구마 크림, 피자의 맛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고구마 크림을 지금 한번 만들어 보고 있어요. 삶은 고구마 이백 그램 정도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두유, 자, 두유를 어, 일곱 큰술 준비해 주시고요. 재료가. 그 다음에 아몬드 가루 세 큰술을 준비해 주시고, 어, 그 다음에 꿀을 한 큰술이나 한 큰술 반 정도 준비해 주시면 돼요. 뭐 이 고구마의 당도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자, 대략 한 큰술에서 두 큰술 사이에서 꿀을 좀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고구마를 지금 으깨고 있어요. 자, 고구마를 으깨서 자, 뜨, 뜨거울 때 으깨면 훨씬 곱게 으깨지거든요. 지금은 다 식은 상태라 그렇게 잘 으깨지지는 않는데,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두유를 넣어주세요. 두유 색깔이 조금 더 뽀얏으면 좋았을 것을 <laughs> 뽀얗지가 않네요. 여섯 큰술에서 일곱 큰술 두유를 준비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아몬드 가루, 껍질 깐 아몬드 가루 세 큰술을 준비해 주세요. 그 다음에 아, 소금은 생략하셔도 되고, 이렇게 꿀을 한 큰술에서 두 큰술 사이로 넣어주세요. 자, 그래서 꿀을 좀 넣고 잘 저어주시면 이게 고구마 크림이 되는 거예요. 이 고구마 크림을 뿌렸을 때 굉장히 더 맛있어요. 그러니까 꼭 생략하지 마시고 이건 해주시길 바래요. 만약에 고구마가 없다 하면 단호박으로 가능하겠죠? 자, 그래서 자, 잘 한번 저어볼까요? 고구마 크림을 만들어서 어떻게 가장자리로 삥 돌릴까? 자, 고구마를 제가 호박고구마를 준비했더니만 색깔이 아주 예쁘네요. 자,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크림 상태로 섞였죠? 네, 이 크림 상태로 섞인 한 번 더 으깨봐야 되겠네요. 조금 덩어리가 있는 것 같으니까. 자, 이 크림 상태로 섞은 고구마 크림을 자, 조금 더 으깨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고구마 크림이 완성됐는데 이 고구마 크림을 아, 담을 담는 방법이 또 있어요. 이것을 어떻게 담을까? 자, 집에 비닐팩 있으시죠? 비닐팩 있으신 분들은 아주 쉽게 담을 수 있어요. 자, 저는 미리 이렇게 좀 담아놨어요. 저는 베이킹용 이렇게 짜주머니라고 하거든요. 짜주머니가 집에 있어요. 깍지도 집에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담으면 되지만 만약에 이게 없다 하시면 그냥 네모난 비닐팩 있죠. 비닐팩에 그 귀퉁이를 조그맣게 자르세요. 그 다음에 이 고구마 크림을 거기다가 넣으세요. 짜주머니가 없어도 깍지가 없어도 괜찮아요. 그렇게 넣어서 이렇게 쭉 짜서 이렇게 돌리면 되거든요. 제가 미리 담아놨어요. 이건 밤고구마하고 색깔이 좀 다르죠. 호박고구마하고. 자, 그래서 제가 미리 이렇게 만들어서 담아서 준비를 해놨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토핑이 또 필요해요. 자, 토핑 재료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어요. 이 피자의 토핑은 아주 중요한 게 색깔이에요. 그래서 저는 항상 색깔을 음식 만들 때 고려하거든요. 그래서 청홍피망을 준비해 주시고요. 어, 또 토핑에 양파가 들어가면 맛있어요. 그래서 양파를 좀 준비해 주시고, 자, 여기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는 햄처럼 생긴 이것은 콩으로 만든 거예요. 경계심을 푸셔도 됩니다. 그래서 콩으로 만든 햄이 조금 필요하고, 또 올리브가 있으면 굉장히 더 고급스러워 보이겠죠? 그래서 올리브를 좀 준비했고요. 양송이 버섯 준비했고, 그 다음에 어, 여기에 보이는, 참 제가 이거 설명을 해드려야 되겠네요. 이것은 뭐냐면 한국에는 팔지 않아요. 미국에 계시는 분들만이 어, 구입하실 수 있는 어, 쌀로 만든 이 치즈예요. 완전한 채식 치즈예요. 이런 것들을 사서 어, 미국에 계신 분들은 굳이 이런 치즈를 만들지 않아도 괜찮겠네요. 근데 한국은 이런 걸 구할 수가 없으니까 제가 이렇게 치즈를 만들었고요. 자, 이제 토핑을 한번 해볼까요? 자, 햄은 작은 양으로 여러 사람이 먹으려면 작게 썰면 여러 사람이 먹을 수 있겠죠? 재료를 아끼는 한 가지 방법이에요. 그래서 햄은 작게 이렇게 썰어주세요. 여러 사람이 같이 먹을 수 있게. 자, 그래서 햄을 이렇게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 저는 아, 이 피망은 양이 많을 때는 그냥 이 모양 그대로 이렇게 살려서 이렇게 썰어서 이용하시면 돼요. 모양이 아주 예쁘죠? 단면 자체가. 그래서 피망이 넉넉하게 있다 할 때는 이렇게 단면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고, 피망이 많이 없다 그러면은 이 양파와 같이 이렇게 네모나게 썰어주세요. 그러면 어, 같은 양으로도 훨씬 많아지겠죠, 뿌릴 때. 그러니까 그것을 감안하셔서 양을 생각하셔서 그렇게 피자, 어, 이 피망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단면으로 썰었을 때가 사실 제일 예쁘기는 해요. 자, 그래서 단면으로 저는 지금 이렇게 썰고 있어요. 자, 가운데 씨는 빼주시고요. 가운데 씨는 빼주시고, 자, 단면으로 지금 청피망을 제가 손질했어요. 자, 이제 홍피망을 한번 손질해 볼까요? 만약에 붉은색 피망이 없다 하면 당근을 넣어주셔도 괜찮고요. 저는 토핑으로 이 고구마를 크림으로도 하지만 고구마를 요렇게 잘게 요렇게, 어, 다져요. 어, 고구마를 잘게 다져서 그 위에 토핑으로 뿌려도 아주 색다르고 맛있어요. 그러니까 이 토핑은 재료가 딱히 정해져 있진 않지만, 어, 제가 항상 넣어주기를 바라는 것은 이 양파하고 양송이 버섯. 양송이 버섯은 모양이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잖아요. 그리고 양송이 버섯이 들어가면 아, 왠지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꼭 한번 넣어주시고, 자, 이제 홍피망. 홍피망도 저는 단면으로 지금 모양 그대로 썰고 있어요. 너무 두껍지 않도록. 자, 홍피망도 역시나 같은 재료로 여러 사람이 드시려면 그렇게 드시기를 원하시면 양파와 같이 어, 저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양파는 제가 미리 준비를 해놨어요. 혹시 시간이 너무 많이 어, 지나가지 않을까 해서 미리 준비를 해놨고, 이 양파는 익히지 않고 생것을 그대로 뿌릴 경우에 이 오븐에 양파가 익었을 때는 약간 좀 설익으면서 뭐라 그럴까요? 맛이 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미리 한번 팬에다가 기름을 약간 두르고서는 숨만 죽도록 살짝 볶아서 준비해 주세요. 그게 훨씬 맛있어요. 그냥 생거를 하기, 이렇게 넣기보다는 생 양파를 넣으면 아이들이 싫어하더라고요. 그 향 때문에, 그리고 맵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이렇게 팬에다가 기름을 두르고 약간 볶아주세요. 익혀주시는 거죠. 자, 양송이도 저는 어, 이 양파 볶으면서 살짝 숨이 죽을 정도로 이렇게 볶았는데, 아, 모양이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워요. 저는 양송이 버섯을 아주 좋아해요. 이 귀여운 모양 때문에. 아, 그런데 이것도 끓는 물에 데쳐서, 나는 볶는 게 싫어요. 그럴 때는 끓는 물에, 이, 어, 양파도 마찬가지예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물기를 꼭 짜서 이렇게 토핑으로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토핑은 지금 다 준비가 됐죠? 자, 그러면 자, 아까 제가 구워 놓은 이 도우 위에다가 이 재료들을 한번 다 넣어 봐야 되겠죠. 자, 제가 미리 준비해 놓은 이 소스를 한번 발라 볼게요. 이렇게 도우를 한번 구워야 피자 소스가 이 빵에 스며들지 않아요. 물기를 먹지 않아요, 쉽게. 그래서 빵이 더 맛있고 피자가 더 맛있어요. 그래서 소스를 좀 넉넉하게 발라주세요. 이 소스가 굉장히 맛있거든요. 소스를 좀 넉넉하게 발라주시고, 피자 맛을 좌우하는 게 사실 이 치즈도 중요하지만 이 소스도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넉넉하게 이렇게 발라주세요. 자, 넉넉하게 소스를 바른 다음에, 자, 제가 뭐 아까 한 것으로도 한 두 개 정도는 더 만들 수 있겠네요. 소스를 이렇게 넉넉하게 바른 다음에 이제는 무엇을 할까? 자, 고구마를 한번 둘러볼까요? 고구마 크림을. 자, 깍지를 끼지 않아도 되는데 깍지를 끼면 이렇게 모양이 생기죠? 자, 그래서 한 손으로는 짜고 한 손으로는 이것을 짤 부분을 겨냥을 하시고, 자, 이렇게 되면 아, 너무나 멋있는 자, 고구마 크림으로 이렇게 가를 장식했어요. 그 다음에는 우리 어머니들 마음대로 막 이렇게 토핑을 하시면 돼요. 자, 양파를 한번 해볼까요? 골고루 갈 수 있도록.
자, 골고루 갈 수 있도록 양파를 토핑을 해주세요. 저는 이 양파가 들어가야 맛있더라고요, 피자에. 그래서 양파를 잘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양송이 버섯. 양송이 버섯도 사랑스럽고 예쁜 모양의 양송이 버섯을 자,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자, 올리브. 올리브를 꼭 넣어주세요. 그러면 훨씬 더 고급스럽고 맛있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우리 아이들이 <laughs> 좋아하는 이 햄. 햄을 골고루 어느 누가 잘라서 먹었을 때 다 골고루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골고루 토핑을 해주세요. 자, 이 정도면 됐을까요? 자, 이렇게 하고, 어, 그 다음에 자, 이것은 많이 넣지는 마세요. 많이 넣지 마시고 색깔만 보여주면 되니까. 자, 이렇게 한 개, 한 개 하고. 자, 이렇게 되면 토핑을 다 했죠. 토핑이 너무 많아서 저도 한참 헷갈려서 한참 봤어요. 자, 이제 이 치즈를 한번 뿌려볼까요? 이 채식 치즈를 굉장히 생각보다 찐득찐득해요. 어우, 굉장히 찐득찐득하네요. 이건 사실 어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자, 아주 힘을 많이 줘야지 짜질 것 같은데. 자, 치즈가 아우, 꽤 뻑뻑해요. 자, 이렇게 하고 이쪽으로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약간 물기를 더, 이거 어제 만들어 놓은 거라 더 뻑뻑한 것 같은데, 자, 물기를 약간 더 해도 될 것 같은데 집에서 만들 때는 어우, 너무 빡빡해서 짜기가 사실 힘들어요. 자, 그렇지만 치즈가 많아야 맛있으니까 이렇게 짜주세요. 자, 아, 이 정도면 됐을까요? 한 번 더. 아주 제가 힘들어 보이나 봐요, 우리 카메라맨들이. <laughs> 자, 아우, 제가 얼굴이 빨개지도록 이렇게 짰네요. 자, 이렇게 해서 피자를 이제 굽기만 하면 돼요. 자, 사실 치즈를 조금 더 넣고 싶지만 너무 힘들어서 이제 못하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 상태로 이제 오븐에서 이백 도 온도에서 뭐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로 이렇게 봐서 구워주시면 돼요. 자, 오븐.
백구십 도도 괜찮아요. 오븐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자, 일단 십삼 분으로 하고, 자, 제가 미리 또 하나 준비해 놓은 게 있어요. 왜냐하면 이 방송이 끝나고 저희 사무실 식구들하고 다 같이 피자 파티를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자, 소스를, 이거는 색깔이 좀 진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도우도 아주 두껍죠? 좀 많이 구워졌어요, 이거는. 자, 소스를 좀 넉넉하게 발라주세요. 이번에는 아까 만든 이 치즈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치즈를, 자, 아직 덜 식었어요. 덜 식었는데 그냥 이렇게 떠서 이렇게 하세요. 뿌리세요, 그냥. 이렇게 피 소스를 뿌려서 또 다른 방법으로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약간 치즈가 좀 헤프겠죠? 자, 이렇게 치즈를 먼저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 초록색 피망과 홍색 피망으로 장식해 주세요. 자, 네, 이렇게 하면 또 다른, 어, 치즈 바르기 방법으로 또 다른 피자를, 아, 이렇게 제가 한 판 또 준비했어요. 자, 진짜 피자 같지 않은가요? <laughs> 물론 진짜 피자지만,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잔뜩 벌려놓고 요리 촬영을 다 해봤어요. 저는 이제 숙제를 끝낸 것 같은 아주 홀가분한 기분이 들어요. 그렇게 만들고 싶었는데 엄두가 나지 않았던 피자를 제가 오늘 큰 마음 먹고 만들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아, 이 피자를 좀 이따 파티로 저녁 식사를 대신해서 먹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엄마들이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피자를 만들어주면 그 엄마는 아이들한테 최고 엄마라는 칭찬을 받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 이 시간에, 아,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한 아주 더 좋은 요리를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